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용선 팀장입니다. 오늘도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지난번에 저희가 캐딜락 씨티에스를 두 번 연속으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어, 씨티에스를 보시고 나서 씨티식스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았던 차종이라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차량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가성비적인 부분에서 많이 체크하시고 많은 정보를 가지고 전화를 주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역시나 링컨 컨티넨탈과 마찬가지로 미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인 만큼 정말 가성비도 좋고 미국의 감성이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씨티식스 같은 경우에는 신차가 대비 감가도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입하시면서 정말 가성비 좋은 그런 부분을 충분히 느껴보실 수 있고, 실제 주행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해보셨을 때 링컨 컨티넨탈과 분명히 조금 차별화되는 부분이 디자인에서도 보여주듯이 당연히 조금 젊은 분들이 더 선호하시는 그런 차량이기도 합니다. 차량의 완성도야 사실 미국을 대표하는 대형 세단인 만큼 정말 좋은 완성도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물론 독일 삼 사도 굉장히 완성도가 좋은 차량이지만 미국에 있는 이 캐딜락이라는 브랜드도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만큼 정말 좋은 그런 씨티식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영상을 올려드리면 며칠 안에 판매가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네이버 검색창에 셀카닷컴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오늘 보신 차량과 동급의 차량들을 직접 간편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도록 인증 중고차 사이트를 준비해 놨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차량의 간단한 스펙 정리 한번 해드려 보겠습니다. 캐딜락의 씨티식스 삼 점 육 프리미엄 에이더블유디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천십칠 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오일 누유라든가 불량 체크된 부분 전혀 없기 때문에 중고차로 구입하시고 나서 성능 보증보험으로 받아보실 수 있는 항목들 모두 다 무상보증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가장 중요한 가격은 이천이십만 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저희 셀카닷컴에서는 수수료를 받지 않고 있다는 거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은 모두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다른 업체들과 충분히 비교를 해보셔도 경쟁력 있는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그리고 보닛 간의 단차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완전 그런 새카만 블랙 색상이 아니라 약간의 펄감까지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세단이라는 부분을 실제 외관에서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앞바퀴 휠 컨디션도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 잘해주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쪽을 봤을 때 시그널 쪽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들, 하단에 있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까지 완벽한 컨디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쪽 같은 경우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 쪽에 있는 썬팅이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들, 이런 크롬 라인까지 물때 끼거나 손톱에 의한 스크래치라든가 잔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아주 깨끗한 모습을 아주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도어 캐치 안쪽까지 살펴봐도 전차주분이 이 차량을 얼마나 아껴 탔는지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껴 타시기도 하셨지만 상품화 과정까지 정말 완벽하게 맞춰준 차량이고요. 뒷타이어 tread 역시나 앞쪽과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타이어 tread 컨디션 보여주고 있어서 향후 한 이 년 이상은 타이어의 비용 지출 없이 운행을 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후면부에 있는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썬팅이 들뜨거나 기포가 찰 수가 있는데요. 그런 부분 전혀 느껴지지 않고 좋은 컨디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lid 쪽에도 엠블럼과 레터링의 컨디션 정말 좋고요. 양쪽 테일 램프에도 정말 깨끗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 이렇게 크롬 라인이 정말 멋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후면부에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위치해 있고요. 듀얼 머플러 역시나 정말 멋스러운 스포티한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프리미엄 세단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범퍼 하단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범퍼 측면, 후면부 역시나 주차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테일 램프 주변으로 봤을 때 범퍼와 휀다, 트렁크 간의 단차 역시 없고요. 색상이 상이한 부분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측면의 마감재 관리 상태부터 상품화 과정까지 어느 곳 하나 흠잡을 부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면 유리 쪽은 스톤 칩에 좀 취약한 부위라 제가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는데요. 스톤 칩에 의해서 기스가 있다던가 실금이 간 부분은 이렇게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추어 봐도 말씀드릴 만한 부분은 없습니다. 본닛 쪽 역시나 스톤 칩에 굉장히 취약한 부위인데다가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조금 더 꼼꼼히 체크를 해봤는데요. 보기 싫은 붓터치 자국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고요. 양쪽 헤드라이트의 컨디션 역시나 훌륭합니다. 캐딜락의 엠블럼과 동일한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있는 이 그릴의 컨디션 또한 정말 좋고요. 범퍼 측면과 하단부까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관 컨디션 정말 훌륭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실내 옵션 사항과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식 파워 트렁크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생각보다 아주 안쪽까지 깊숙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골프백 한 두 개에서 많게는 세 개까지도 넣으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라이버시를 위한 이 열 커튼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라든가 주변 마감재 부분에도 따로 말씀드릴 만한 특이사항 없고 이렇게 리어 커튼도 후석에서 제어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지금 보시면 legroom의 공간과 헤드룸의 공간이 생각보다 아주 넓다는 걸 같이 한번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고요. 후석에 있는 가죽 시트의 컨디션도 정말 좋지만 확실히 미국차다운 그런 푹신푹신한 쿠션감이 아직까지 잘 살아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앞도어 쪽을 보셔도 손이 많이 타는 그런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이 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와 오토 윈도우를 네 개 모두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안쪽에 대시보드의 컨디션이라든가 중앙에 있는 콘솔과 센터 fascia, 조수석 가죽 시트까지, 그리고 운전석 가죽 시트의 컨디션까지 체크를 해봐도 정말 사용감이 크게 느껴지지 않는다는 장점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 가죽의 컨디션 역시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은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우측에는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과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 위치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아래쪽에는 전동 telescopic 기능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상단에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후석까지 개방감 좋게 듀얼 썬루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매우 부드럽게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캐딜락 CT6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룸미러를 제끼게 되면은 후석의 후방 카메라를 따로 확인해 볼 수 있도록 카메라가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도 참 독특한 부분이고요. 디스플레이도 정말 시인성 좋게 큰 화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글씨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가 편리해 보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다양한 옵션 사항들 터치 방식으로 지원을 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면 살펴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around view까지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과 통풍 시트 지원을 해주고 있고, 기어 노브 주변으로 봤을 때 전체적인 마감재 컨디션 정말 좋고요. 앞서 보셨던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trackpad 방식으로 터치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토 홀드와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를 제어하는 버튼은 기어 노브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명차로 알려져 있는 캐딜락의 CT6 차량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가성비가 너무 좋았던 차량인데 동급의 차량이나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